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을 요청하신 고객님은 학생분이시고요. 쓰리디 맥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랜더링 작업을 주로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성능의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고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커스텀 수냉 빌드까지 완벽하게 꾸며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은 무려 팔백만 원이 훌쩍 넘는 고가의 시스템입니다. 물론 삼, 사 개월 전에 구매하셨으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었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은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피유는 AMD RYZEN 나인 오구오공 엑스입니다. 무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의 제품이고요. 다중 코어를 활용한 멀티태스킹에 굉장히 유리한 씨피유입니다. 그리고 적용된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알오지 스트릭스 엑스 오칠공 이 게이밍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는 G스킬의 트라이던트 Z 로얄 실버 제품이고요. 삼십이 기가 두 개, 총 육십사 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고객님은 추후에 메모리 업그레이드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풀뱅으로 구성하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의 지포스 rtx 삼공구공 트리니티 모델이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씨피유와 함께 커스텀 수냉 빌드를 꾸며드렸습니다. 그리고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이 지원되는 riser 케이블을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수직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적용된 씨피유와 마더보드가 기본 사양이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이기 때문에 riser 케이블을 사용하신다면 반드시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 지원 가능 여부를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이 지원되는 riser 케이블을 사용하신다면 정상적으로 사용하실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구팔공 프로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 그리고 데이터 보관을 위해서 시게이트의 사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스템에 적용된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의 포커스 지엑스 천 full modular 제품이고요. 이번 시스템에 적용된 케이스는 안텍 토크 블랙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sleeving 케이블은 리안리의 스트리머 플러스 제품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 그래픽카드 팔 핀 두 개까지 완벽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능의 씨피유와 함께 고성능의 그래픽카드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상단과 전면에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 세 개가 장착되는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두 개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씨피유 water block은 싸이오닉의 더블유비 육백 엔 모델이고요. 브이제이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rtx 삼공팔공, 삼공구공 전용 water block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 상단 라디에이터, 씨피유, 전면 라디에이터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이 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뿐만 아니라 유량, 유속까지 확인 가능한 수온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커스텀 수냉에 적용된 모든 배관은 싸이오닉의 전매 특허인 삼 차원 동관 bending을 이용해서 모든 배관을 구성을 해드렸고요. 실버 색상의 피팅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케이스에 장착된 여섯 개의 냉각 팬, 씨피유 water block, 브이지에이 water block, 펌프, 인디케이터까지 모든 엘이디는 에이알지비 엘이디로 구성이 되었고요. 이 리모컨 하나로 모든 엘이디를 손쉽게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모든 엘이디를 끄고 켜실 수 있고요. 리모컨에 나와 있는 이 다양한 색상의 엘이디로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역시 이렇게 비싸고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커스텀 수냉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싸이오닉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더욱 기대되신다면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 그리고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